시편 23편 1절에 야훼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다고 다윗은 고백합니다. 하나님께 우리 삶을 맡길 때 주님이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우리에게 부족함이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따가 SG마트에서 추첨권이 있어. 1등이 500만 원이래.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따가 모일 거예요. 거기서 당첨이 되든 당첨이 안 되든 그거는 저는 상관이 없는데, 여러분들 세상은요 그래요. 그게 돈이 있으면 행복할 거라는 거예요. 돈으로 사람들을 계속해서 어떻게 해요? 꼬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오늘 이 시간에 다시 한번 경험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 한 분이면 충분하다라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예수님이 내 아버지가 되시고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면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부족함, 우리의 여러 가지 그 빈곤함을 아시고 채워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삶을 하나님께 맡기고 주님과 더불어 동행하는 일평생이 될 때 부족함이 없었다고 고백하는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골로새서 3장 1절 이하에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여러분, 은밀하게 우리 안에 움트고 있는 탐욕을 내려놓고 때를 따라 도우시는 목자 되신 주님을 온전히 섬길 때 풍성한 은혜를 저와 여러분들에게 베풀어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오늘 하루도 은밀하게 우리를 말씀에서 멀어지게 하고 교회 나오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을 못 섬기게 하는 그런 은밀한 대적인 음행과 탐욕에서 벗어나서 참된 자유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선포하고 축복합니다. 음란을 버리고 탐심을 버리고 성령 충만하게 될지어다. 그렇게 살지어다.